안녕하세요. 광주전남 작가회의 회장을 맡고 있는 김미승입니다. 작가 선언문. 지난 12월 3일 평온한 한밤중 비상계엄을 선포한다는 뉴스를 보고 국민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상상도 못했던 시대착오적이고 수치스러운 장면을 우리는 목격했습니다. 민의를 대표하는 국회와 선관위를 점거한 군인들의 난동이 전 세계에 생중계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내란 수괴 윤석열은 모든 사실을 부인하며 변명과 거짓말로 꽁무니를 빼더니 극우 유튜버 내란 동조 세력들과 합세하여 나라를 두쩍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문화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과 더불어 K문화는 세계를 선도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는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독선과 아집으로 전국은 얼어붙고 민생은 나몰라라 동맹국으로부터 따돌림 당하고 피로 세운 민주주의는 50년을 후퇴했습니다. 평온한 일상에서 각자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있던 우리는 그날 이후 밤잠을 설치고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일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모두가 자격 미달인 자가 대통령이 되어 미숙한 판단으로 나라를 뒤흔들어 놓은 결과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자칭 애국 시민이라 부르는 자들을 부추겨 서부지법 폭동을 시작으로 법과 질서를 무시한 무법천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가장 우선하여 선고하겠다던 헌법재판소의 탄핵 선고가 늦어짐으로써 대한민국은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작가들은 글로써 민주, 인권, 평화의 정신을 지켜왔습니다. 지난 3월 25일 한국작가회의는 광화문 천막농성장에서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사무총장 송경동 시인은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을 촉구하며 단식을 시작한 지 15일 만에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전국의 작가들은 릴레이 단식과 철야농성으로 헌재의 탄핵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날까지 작가들은 온몸으로 글을 쓸 것입니다. 이에 광주전남 작가회의가 명령합니다. 지금은 속도가 정의다. 헌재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 발언 들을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지난 3월 10일부터 매일 저녁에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 오래도 됐죠. 이제 매일 집회도 진행하면서 아침, 점심, 저녁 선전전 진행하고 있고요. 점심시간대쯤 해서 많은 단체들이 시국선언도 해주셨습니다. 어제는 광주 지역 대학생들이 시국선언을 했는데요. 시국선언을 한 대학생 중 한 분 모셔보도록 할 텐데, 지금 전남대학교 3학년 이분재 학생 발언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소개받은 대로 저는 용봉동에서 대학 다니고 있는 22살 되는 사람입니다. 다들 첫인사를 투쟁으로 많이 하시던데 저는 조금 색다르게 해볼까 합니다. 사랑의 인사를 전합니다. 사랑! 예, 시작 전에 잠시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지금 대학에서 간호학을 배우고 있는 학생 간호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의 생명이 최후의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수호되어야 할 가치라고 믿습니다. 또한 국가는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국민의 생명을 지켜야 된다고 믿고, 합당한 이유 없이 생명을 해치려고 한 사람은 그에 맞는 벌을 받아야 된다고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2024년 12월 4일에 전역을 한 예비역 육군 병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군대가 외적으로부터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그 어떠한 경우에도 군대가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눠서는 안 된다고 믿습니다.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광장에 섰습니다. 12.3 비상계엄, 민주주의의 시계를 거꾸로 돌리려고 한 반민주적 내란이기도 하지만은 국민의 생명을 국가가 위협한 반인권적 행태입니다.
맞습니다.
그 모든 행태의 정점에 있는 사람 누굽니까?
성렬이!
맞습니다. 윤석열입니다. 그런데 왜 그런 윤석열이 아직도 파면되지도 않고 처벌받지도 않고 멀쩡히 두 발로 감옥에서 걸어 나와서 대통령이랍시고 페이스북에다 글이나 쓰고 앉았는지 저는 정말로 이해가 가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해가 안 갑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킬 의지가 요만큼도 없는 사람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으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게 헌법재판소한테는 왜 그렇게 어려운 일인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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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가지를 않습니다.
맞습니다. 이해가 안 갑니다.
비록 지금도 헌재가 오늘로 114일째 시간을 질질 끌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변함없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어질수록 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함께하는 사람들과 더 많이 이야기하고 더 많이 공감하고 그러면서 서로와 자기 자신을 돌봐갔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이제 사족을 붙이자면 제 주변에 너무너무 광장에 나오고 싶어 하시는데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함께하지 못하신다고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런 분들한테 사랑의 말씀을 하나 전하고 싶습니다. 너무 지쳐서 혹은 다른 여건 때문에 잠시 광장에서 함께하지 못하시더라도 자신을 탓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광장은 저희가 든든히 지키고 있겠습니다. 맞죠, 여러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가 이제 유다빈 밴드라는 밴드인데요. 그 밴드의 Once라는 곡 중에 난 너와 다른 바람을 느껴도 함께 있는 거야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어디에나 있다는 거를 믿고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 윤석열 없는 대한민국, 생명이 존중받는 대한민국, 인권이 존중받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조금만 더 힘을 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헌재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감사합니다.
네, 우리 멋지고 훌륭한 대학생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개강도 하고 수업도 듣고 과제도 하느라 많이 바쁠 텐데 어제도 오후에 나와서 활동하는 모습도 보니까 정말 든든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예!
네, 다음은 자유발언 순서입니다. 예, 모두가 같이 만들어가는 집회입니다. 공연, 발언, 퍼포먼스 이 모든 것들을 광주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그중에서 자유발언 우리 조백범님의 발언 바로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학교 다니고 있는 조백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헌법재판소는 오늘도 침묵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헌재는 스스로 존립의 이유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가 국민의 요구를 외면하고 침묵한다면 그 존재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헌재는 국민의 뜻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무엇이 두렵습니까? 국민이 이미 결정했습니다. 국민이 명령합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거부하지 말고 국민의 명령에 따라 즉각 윤석열을 파면해야 합니다. 농민은 트랙터를 이끌고 노동자는 총파업으로, 학생과 시민들은 매일 광장에서 윤석열 파면을 외치고 있습니다. 노동자, 농민, 학생, 시민이 각자의 자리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헌재가 국민의 요구를 외면하고 내란 수괴를 파면하지 않는다면 민중의 분노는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간밤에 내린 비로 다행히 화마는 어느 정도 잡혔다고 합니다. 그러나 민주주의를 짓누르는 탄압의 불길은 아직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헌재가 민주주의의 단비를 내리지 못한다면 민중의 분노는 거대한 파도가 되어 광주에서 전국에서 탄압의 불길을 뒤덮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감당하지 못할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 헌재는 민중의 분노 앞에서 역사의 죄인이 될 것인지, 이제라도 멈춰버린 민주주의의 시계를 다시 돌릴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헌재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말고 국민의 명령을 즉각 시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보편적 가치를 실현하는 그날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멋진 발언이었습니다. 네, 구호 하나 외치고 다음 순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헌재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